암모니아는 비료, 냉매, 열처리, 발전소의 탈제, 반도체 공정 등 산업 전반에 널리 사용되는 핵심 화학연료입니다. 그러나 암모니아는 강한 자극성과 가연성을 지닌 위험한 가스로 누출 시 인명과 설비 모두에 치명적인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고정형 감지기를 사용하지만 건물 구조나 작업 위치에 따라 감지 사각지대가 존재합니다. 특히 건축물 시공 중 암모니아나 가연성 가스로 인한 화재 사고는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가스 감지기는 항상 한 위치에 고정되어 있고 관리 소홀 및 오작동 등으로 즉각 대응이 어려워 현장에서 크고 작은 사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설치된 자리만 감시할 뿐 작업자가 움직이는 순간 감지 범위는 끝남과 동시에 즉각 대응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암모니아 및 가연성 가스 측정이 가능한 웨어러블 유해가스 측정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더 이상 사각지대는 없습니다. 작업자가 움직이는 모든 곳에서 안전을 감시합니다. 작업자가 오염구역에 노출되면 엘이디 경고음 진동으로 위험을 즉시 알리고 무선 통신으로 관제센터와 서버 대시보드에 위험 상황을 전송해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암모니아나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감지되면 즉시 경보가 울리고 온습도 등 주변 환경과 작업자의 전도 같은 안전사고 징후까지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듈형 구조로 설계되어 가스 감지 센서 교체만으로 다양한 가스 측정이 가능해 측정 범위 확장이 용이하고 아이오티 기반의 통신 기술을 적용하여 에이아이 기반 사전 감지와 기능으로 단계적으로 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본 장치는 암모니아 등의 유해가스 누출을 사전에 차단하고 불꽃과의 접촉을 방지하여 화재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작업자의 안전, 산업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스마트한 미래 현장, 웨어러블 유해가스 측정 시스템이 함께합니다.